여보, 요즘 뉴스 보면 너무 무섭다. 금리는 자꾸 내려가는데 물가는 안 잡히고 집값은 또 미쳤다 아이가. 근데 이상하지 않나? 통장 잔고는 그대로인데 세상 모든 게 비싸졌다.
맞아. 이게 바로 원화가치 하락, 즉 돈이 녹고 있다는 거야. 현금만 쥐고 있는 무주택자는 지금이 제일 위험해. 내 월급은 그대로인데 집값은 내가 꿈꾸던 목표지보다 더 빨리 오르고 있어. 지금 가만히 있으면 집 살 기회는 영영 사라지는 거야. 자, 원화가 휴지 조각처럼 된다면 무주택자는 어떻게 해야 할까? 첫째, 현금 쥐고만 있지 마. 현금은 녹고 있어. 예적금 금리 삼, 사 퍼센트에 만족한다면 물가 상승률이 오 퍼센트이면 이미 마이너스야. 보유한 현금을 자산으로 바꿔야 해. 부동산, 금, 달러, 인플레이션, 이티에프, 실물 자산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나눠놔야 해. 둘째, 지금 당장 집 사란 얘기가 아니야. 대신 매일 시장을 읽는 사람이 돼야 돼. 전세가율이 팔십 퍼센트 이상인 지역, 그게 바로 다음 상승 신호야. 전세가가 매매가를 밀어올리는 시점, 그때 들어가야 추격 매수가 아니라 선진입이 되는 거지. 셋째는 공부야. 지금 부동산 공부는 선택이 아니라 생존이야. 정부 정책, 생애 최초, 신혼부부 특공, 도심복합개발, 모아타운 같은 신규 사업을 아는 사람만이 시장에서 먼저 움직여. 결론은 하나야. 현금은 녹는다, 자산은 남는다, 움직이는 사람이 산다. 무주택자라면 기다리지 말고 지금부터 준비해. 알겠지?